홍콩 오면 꼭 먹고 싶었던 음식 중 하나. 우리는 오리지널로 하나 시켰어요. 되게 많은 게 있는데 <clears throat> 맨날 여기서 먹으면서 느낀 게 오리지널만큼 괜찮은 게 없다라는 생각. 옥토퍼스 카드로도 결제를 할 수 있어요. 저희는 189번이에요. 여기 이제 위에 번호가 이제 쭉 나오면서 순서를 기다리면 돼요. 아, thank you. 드디어 나왔습니다. 하자.
왜 1시간이 걸린다고 하지? 바삭함.
바삭바삭한 그런 맛이고요.
근데 이거 사실 홍대에 있어요.
근데 홍대 있어?
홍콩, 아직도 있어.
아니,
나 옛날에 먹었는데.
나 왜 한 번도 못 먹었지?
홍콩에 못 오면 홍대에 가시길 바랍니다.
그래요? 근데 약간 그 겉은 되게 바삭바삭해서, 그러니까
심지어 맛도 똑같아요. 내가 홍콩에 못 오겠다. 그럼 홍대에서 먹으면 됩니다. 여기는 바로 템플 스트리트.
여기 바깥에는 되게 바삭바삭하고 안쪽은 되게 촉촉한 밀가루?
바삭바삭하고 사실 이 맛이 바나나도 있고 초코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맛이 있었어요. 하지만 저희는 오리지널을 먹었죠.
오리지널. 그냥 오리지널도 괜찮은데 안에 뭐 들어있는 치즈 들어있으면 진짜 맛있겠다.
약간 환공포증 있으면 못 먹어요.
오우.
이거 진짜 무섭다 좀. 빨리 넣어, 넣어, 넣어.
이거 우리 엄마 등산 갈 때 그거 돗자리 같이 생겼다. 돗자리 같은 거. 한 번쯤 궁금했던 맛.
저는 안 궁금했는데 얘가 궁금해서 먹었어요.
전 궁금했어요. 너무 궁금했는데 다음에 또 먹으면은 치즈 맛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치즈 맛으로. 오리지널은 붕어빵 꼬리 먹는 맛으로. 오케이.